안녕하세요. 머니카피랩의 대장을 맡고 있는 머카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차트의 모든 것, 차트의 전부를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거매추라고 들어보셨나요? 저희 머카랩만의 시그니처 워딩입니다. 거, 거래량, 매, 매물대, 추, 추세선을 의미하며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우리는 거매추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거매추의 원리와 거매추를 활용한 매매 방법만 알게 된다면 차트는 마법과도 같이 쉬워집니다. 자, 이유는 거매추가 차트의 전부이고 차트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거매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거래가 이루어진 양입니다. 자, 그렇다면 거래가 이루어진 양에는 어떤 거래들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당연히 매수 거래량과 매도 거래량, 이 두 가지가 있겠죠. 매수 거래량은 말 그대로 매수, 즉 구매한 거래의 양입니다. 매도 거래량은 반대로 판매한 거래의 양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의 전날 거래량은 100만이며 그중 매수 거래량이 80만이고 매도 거래량은 20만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여기서 A라는 코인을 BMW 3 시리즈 자동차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BMW 3 시리즈의 신차 판매 대수가 80만 대이고 중고차 매물의 개수가 20만 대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 차량은 신차의 판매 대수가 중고차 매물의 대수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인기 차종이 되겠죠. 당연히 중고차 가격도 방어가 잘 돼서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BMW 3 시리즈의 신차 판매 대수가 급격하게 줄어들어 80만 대였던 신차 판매 대수가 1만 대로 줄어든다고 생각해 봅시다. 중고차의 매물 대수는 역으로 크게 증가되어 80만 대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BMW 3 시리즈라는 이 차는 대중들의 관심에서 완전히 멀어진 상태가 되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신차의 판매 대수는 떨어지고 중고의 매물은 많아지니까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중고차 가격은 똥값이 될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차트에 적용하면 A라는 코인의 매수량이 압도적으로 매도량보다 많을 때 A라는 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가격이 올라갈 겁니다. 매수가 매도보다 압도적으로 많으니까요. 반대로 A라는 코인의 매도량이 매수 거래량을 앞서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코인의 가격은 떨어질 겁니다. 지속해서 떨어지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는 거래의 양, 거래량이라고 부릅니다. 매수와 매도 거래량의 합이다. A라는 코인의 매수량과 매도량의 합이다. 이것이 거래량입니다. 때문에 거래량은 코인과 주식 가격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이자 어쩌면 전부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가격이라는 것은 거래의 양에 따라 결정되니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번에는 매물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BMW 3 시리즈 시장에서 이런 상황이 펼쳐진다고 생각해 봅시다. BMW 3 시리즈의 신차 출고 대수와 중고 매물 대수가 같아집니다. 그렇다면 시장에서 대중들의 수요는 늘지도 줄지도 않고 계속 같은 수준을 유지하게 되며 중고차 가격은 항상 같은 가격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A라는 코인의 매수량과 매도량이 같아질 경우에도 같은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격은 적정 수준에 멈추어서 움직이지 않고 그 가격대를 유지하게 되겠지요. 이것을 우리는 가격이 횡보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가격이 횡보하며 특정 가격에 머무르고 있는 구간을 우리는 매물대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즉, 매물대라고 하는 것은 가장 오랜 기간 동안 형성된 가격대입니다. 이 오랜 기간 동안 머무르며 매수와 매도 물량 모두 많다면 거래량이 많은 매물대가 되고, 그렇지 않고 거래량이 적다면 거래량이 적은 매물대가 됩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많은 매물대는 이후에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예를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를 판매하는 BMW 회사 측에서 판매량이 준수하니 신규 BMW 3 시리즈가 새로운 모델로 출시되더라도 해당 가격, 즉 과거 이전 모델의 BMW의 판매량과 중고시장의 판매 대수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가격 측정을 새롭게 하게 됩니다. 중고차 딜러들은 꾸준하게 매물이 발생하고 판매도 이루어지니까 중고차 값을 내려서 파는 일은 당연히 없겠죠. BMW 3 시리즈가 인기가 좋으니까요. BMW 회사는 신규 모델 출시가를 이전 판매 대수와 중고차 매물을 참고하여 약 5% 정도를 올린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만약 소비자들이 올라간 가격을 부담스러워하거나 가격을 납득하지 못한다면 BMW 3 시리즈의 신차와 중고차 판매 대수는 같이 줄어들 겁니다. 하지만 신차 판매 시 할인 프로모션을 통해서 이전 BMW 3 시리즈 가격과 동일하게 맞추고 중고차 가격도 이전 모델의 가격과 동일한 수준으로 내린다면 기존 소비자들은 이전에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던 가격으로 돌아왔으니 다시 BMW 3 시리즈를 구매하기 시작할 겁니다.
즉, 이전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던 매물대는 이와 같이 중요한 가격의 지지대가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매수와 매도의 양이 적었던 매물대는 어떠할까요? 같은 상황에서 BMW 3 시리즈의 신차 가격과 중고차 가격이 올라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기존 가격에서도 소비자들의 소비가 적었던 가격인데 가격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기존 가격으로 가격을 낮춘다고 한들 판매 대수가 올라갈까요? 소비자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이 새끼들이 돈독에 올라서 가격만 쳐 올리고 앉아있네. 소비자들은 불만이 쌓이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매물대라 할지라도 거래량이 많은 매물대가 중요한 매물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장에서 가격을 결정하는 원리이고 시장이 가격을 결정하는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은 이 매물대의 원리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매물대는 매수와 매도 거래량들이 모여있는 상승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상승뿐 아니라 하락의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해당하는 이야기는 추후 머사트 교육과정 또는 추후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추세입니다. 추세는 바로 매물대로부터 또는 거래량으로부터 시작되는 가격의 이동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매물대가 쌓이고 나서부터 추세가 시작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정리를 하자면 거래량은 가격을 결정하는 힘입니다. 매물대는 거래량들이 특정 구간에서 쌓이는 더 강한 에너지의 결정체입니다. 추세는 거래량의 힘 또는 매물대의 강한 에너지 결정체로부터 나오는 가격의 이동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동 루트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그럼 매물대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와중에 거래량까지 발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빠른 속도로 가격이 특정 방향으로 이동하게 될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슈팅, 슈팅, 슈팅이라고 부릅니다. 에너지 결정체에서 힘이 강하게 뿜어져 나가면서 가격이 급등 또는 급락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차트는 딱 이 원리만 알고 있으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굉장히 단순한 학문이자 굉장히 단순한 자산 축적의 수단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나요? 다음 영상부터는 바로 이 차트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매추 원리에 의해 상승 또는 하락하는 차트들의 예시를 살펴보고 실제 매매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매매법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